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교양학부입니다. 네, 오늘 공야장편 마지막 시간입니다. 27장으로 마무리되고요. 자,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10개의 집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10가구를 얘기하겠죠. 10가구의 고을에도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10가구의 고을에도 반드시, 자, 여기 보시면 구, 같을 여자가 구까지 걸리는데 공자의 이름이 구가 되죠. 앞서 우리가 고대 중국에서는 자신의 이름을 스스로 부르는 것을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고 그게 말투였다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마찬가지로 공자께서도 이 구라는 스스로의 이름을 부르셨습니다. 구와 같이, 즉 나와 같이 충과 신, 충성과 신의가, 요 네 글자가 자자에 걸리게 됩니다. 그러면 나처럼 충성스럽고 신의로운 사람이 있지만 이란 뜻이고요. 어조사 언자가 앞에 가면은 어찌라는 의미였고 뒤에 가면 종결사의 의미로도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나처럼 충성스럽고 신의로운 사람이 반드시 있지만, 이번에는 불여자가 뒤에까지 걸리게 되는데요. 먼저 보시면 나처럼, 나의 라는 뜻이 되고요. 나의 배움을 좋아하는 것과 같지 않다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 나의 배움을 좋아하는 것과는 같지 않을 것이다 라는 해석이 가능하겠습니다. 네, 간단해서 처음부터 다시 한번 더 보겠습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열 가구의 마을에도 반드시 나처럼 충성스럽고 신의로운 그런 사람은 있겠지만, 그쵸? 그래도 나의 배움을 좋아하는 것과는 같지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나보다 더 배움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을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도 논어를 알려드리는 영상을 찍고 있지만 저보다 논어를 훨씬 더, 고전을 훨씬 더 잘 하시고 더 똑똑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이렇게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해주고 이런 방식을 통해서 유튜브라는 방식, 플랫폼을 통해서 전달을 해주고 이런 것을, 물론 그것도 제가 제일 잘 할 수 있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제가 제일 적절하다라고 겸손하지 않게 판단을 해서 이렇게 부끄럽지만 영상을 계속 올리고 있는데요. 어쨌든 공자 역시 나보다 더 충성스럽고 더 신의로운 사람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아주 작은 마을에도 심지어 있겠지만 나보다 배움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을 것이다 라는 말로 자신의 이제 훌륭함과 자신의 배움에 대한 열정 이런 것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네, 드디어 저희가 공야장편을 끝내고 옹야편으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옹야편 1장이고요. 자, 먼저 자화를 떼고 나면 옹야로 시작하죠. 그래서 옹야편이 되었습니다. 자, 처음부터 보시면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자, 옹은요. 네, 옹이라는 것은 사람 이름입니다. 밑에 나오는 중궁을 뜻하는데요. 이름은 염옹입니다. 저희 혹시 염씨로 시작되는 그 공자 제자들 중에서 염구를 기억하시나요? 나중에 공자 학단에서 쫓겨나긴 하지만 굉장히 똑똑하고 정치적으로도 영향력을 가졌다고 하는 제자인데요. 이 염구 역시 염씨죠. 염구가 염옹의 동생입니다. 네, 그래서 염구의 형인 염옹을 얘기합니다. 옹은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옹은 가자는 가능하다, can의 의미를 가지고 있었죠. 사자는 하여금사, 뭐뭐 하게 하다, 누구로 하여금 뭐뭐 하게 하다 라는 의미였고요. 남면하게 할 수 있다라는 뜻인데요. 네, 남면이 무엇냐면 저희 사극이나 이런 걸 볼 때 보시면 왕은 항상 요렇게 앉아 있고요. 신하들은 요렇게 서 있습니다. 두 줄로 서 있을 때도 있고 이렇게 신하들이 서 있는데 왕은 신하들을 보고 있고요. 신하는 왕이나 아니면 옆을 보고 있죠. 이때 왕이 앉은 자리, 요 자리가 바로 북쪽입니다. 북쪽에 앉게 되면 남쪽으로 보게 되죠. 하지만 신하들, 나머지 사람들은 모두 남쪽에서 북쪽이나 아니면 양옆을 향하고 있습니다. 즉 남면한다는 것은 군주의 자리에 앉아있다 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군주를 하게 할 만하다라는 뜻이 되겠죠. 남면하게 할 만하다, 할 수 있다 라고 굉장히 큰 칭찬을 해주었습니다. 당시 노나라에는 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물론 옹이 지금 왕을 폐하고 가야 한다 이런 의미는 아니고, 옹이 군주의 자질을 가지고 있다, 군주를 하면 참 잘할 것이다 라는 칭찬을 해준 게 되겠죠. 그만큼 공자가 되게 큰 칭찬을 해준 제자인데요. 그 뒤에 중궁에 대한 또 질문이 등장합니다. 중궁이 묻기를, 주어는 중궁입니다. 중궁이 자상백자에 대해서 물었습니다. 자상백자는 또 사람인데요. 그러면 자상백자는 어떠합니까? 라고 질문하게 됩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가능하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가능하다. 왜냐하면 간소하기 때문이다. 사실 이 간자가 굉장히 의미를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간소하다 혹은 대범하다라는 뜻으로도 여기서 많이 해석이 되고요. 혹은 분간하다, 옳고 그름을 분간하다 라는 뜻으로도 해석이 됩니다. 제가 여기에서는 간소하다라는 뜻으로 일단 해석을 했는데요. 대범하다라는 뜻으로도 해석이 많이 됩니다.
가능한데 왜냐하면 간소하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중궁이 얘기하기를 거할 때는, 평소에 지낼 때는 공경하고 말이을 이자 접속사고요. 행동할 때는 어떤 일을, 큰 일을 수행할 때는 간소하다 혹은 대범하다. 그래서 그것으로서 써 이자가 뒤에 붙어있는 명사 없기 때문에 그것으로서 라고 해석이 됩니다. 그것으로서 그 백성을 임하면, 그 백성을 대하면 또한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어조사 호자가 뭐뭐 하겠습니까? 라는 의문으로 잘 쓰이고 감탄으로도 쓰입니다. 만약 얘가 의문이 아니라면 또한 가능하지 않습니다 라는 정반대의 말이 되거든요. 근데 호자가 여기서 의문의 의미를 조금 담고 있기 때문에, 물론 감탄의 의미도 있지만 여기서 의문으로 해석이 되기 때문에 또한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앞에 있는 말이 맞습니다 라는 뜻이 되는데요. 그런데 문제는 자상백자는 평소에 지낼 때도 대쪽 같고 그리고 수행할 때도 대쪽 같습니다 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무네 이렇게 나오고요. 어조사 호자 또 역시 맨 마지막에서 의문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자, 요거 일단 그대로 해석해보면 이에 없지 않겠습니까? 이에 아니지 않겠습니까? 요렇게 해석이 가능합니다. 자, 요 부분이 이에 뭐뭐 하지 않겠습니까? 라는 뜻이 되고요. 요걸 좀 자연스럽게 보통 무네 요거를 바로 뭐뭐가 아닙니까? 뒤에 있는 이 어조사 호자 의미까지 같이 붙여서 이렇게 해석을 하기도 하지만 이런 거 외우는 게 그렇게 되면 너무 많아지기 때문에 일단 그대로 해석을 한 거고요. 이에 너무, 태자는 너무 라는 의미로 부사로 지금 쓰였습니다. 너무 간소하지 않겠습니까? 라고 해석이 됩니다. 자, 그러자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옹, 중궁의 말이 여기까지 주어 되겠죠? 중궁의 말이 그러하구나, 즉 옳구나 라는 뜻이 됩니다. 네 말이 맞구나 라는 의미죠. 자, 다시 한 번 더 해석하면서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옹은 할 수 있다. 남면을 하게 할 수 있다. 즉 군주가 되어도 마땅하다. 군주를 할 만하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중궁이 이번에는 묻습니다. 중궁이 자상백자에 대해서 묻습니다. 자상백자는 그럼 어떠합니까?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가능하다. 왜냐하면 간하기 때문이다. 이때 간은 저희 앞에 있는 뒤에 이미 내용을 봤기 때문에 가능하겠지만 이 경자와 어떻게 보면 좀 대비되는 그런 의미를 가지게 되겠죠. 그래서 아까 의미를 제가 여러 가지 말씀드렸지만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가장 공경함과 반대되는 것들, 그런 내용을 가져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간소하다거나 공경을 간소하게 한다거나 아니면 공경하지 않고 사람들을 대범하게 다룬다거나 역시 가능하겠죠. 그래서 가능하다. 왜냐하면 간소하기 때문이다. 혹은 대범하기 때문이다. 자, 그러니까 중궁이 얘기하기를 만약에 평소에는 공경하고 그다음 일을 수행할 때는 간하다면 그것으로서 그 백성을 임하게 하는 것, 그것은 또한 옳지 않겠습니까? 그것은 옳습니다. 라는 뜻이죠. 또한 그것은 옳습니다. 그것은 가능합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자상백자는 평소에도 간하고 일을 수행할 때도 간하다는 겁니다. 이것은 너무나도 많이 간한 게 아닙니까? 라고 해석이 됩니다. 그러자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옹의 말이 그러하구나, 옳구나 라고 해석이 되었습니다. 네, 오늘 저희 드디어 공야장편을 끝내고 옹야편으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여기까지 따라오신 분들이라면 논어에 어느 정도 흥미를 좀 가지실 수 있는 것 같아요. 내용도 이제 꽤 많은 내용들이 쌓여서 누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 맞아, 나 그런 내용을 논어에서 들어본 적이 있어. 이 정도의 내용 정도가 축적이 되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좀 더 재밌게 공부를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네, 그러면 또 열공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